정원의 도시 기획보도 두 번째 시간으로 NGO가 주도하는 정원도시 뉴질랜드 크라이스트 처치의 비전을 소개합니다. 또한 개인 정원을 확산시키는 선진 정원도시의 사례를 현지 취재했습니다. 데스크 인터뷰 오늘 이틀 앞으로 다가온 여수 진남 거북선 축제를 미리 가봤습니다. 서천석 축제위원장으로부터 축제의 성격과 달라진 점, 애로사항을 들어봅니다. 광양시가 내년도 지역 현안 사업을 위해 도비 82억 원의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정부 각 부처를 방문해 458억 원의 국비도 요청했습니다. 고흥 해창만의 오토캠핑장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캠핑 시즌을 맞아 전국에서 예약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정원이 생활 속에 뿌리내리기 위해서는 시민단체의 참여가 중요한데요. NGO가 직접 나서서 정원을 만들고 개인 정원을 확산시키는 해외 사례를 박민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뉴질랜드 크라이스트 처치의 대표적인 건축물인 대성당입니다. 하지만 지난 2011년 지진으로 일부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처럼 도시 곳곳에 남아있는 상원을 걷어내는 건설붐이 한창인 가운데 도심 빈 공간에 정원을 만드는 민간 주도의 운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닝 더 러블로 불리는 이 단체는 지진으로 폐허가 된 부지를 6개월 단위로 임대해 게릴라 가든을 만들고 있습니다. 조경가는 물론 대학생, 주민 동아리 등 지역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참여해 의미가 더욱 큽니다.
So we started after the earthquakes to provide green spaces in the city to help it heal and provide something to look at and something to give hope.
크라이스트 처치의 한 개인주택, 정년 퇴임을 한 노부부는 주택 안쪽에 작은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잔디마당은 3년 만에 훌륭한 정원으로 탈바꿈했고 정원은 이웃과 삶을 공유하는 힐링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 정원을 만드는 노하우를 전수하고 지원하는 곳은 다름 아닌 원예 공동체. 700여 명의 회원이 참여한 원예 공동체는 자원봉사로 개인 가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The society's been around a long time, over 150 years. It was formed by ordinary citizens who had a love of horticulture and gardening and who wanted to share their knowledge.
대한민국 대표 정원의 도시를 만들겠다는 순천시, 주민과 시민단체가 함께 참여하는 공동체 역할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민주입니다.
폭행 사건을 해결해주겠다며 억대의 돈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는 고흥군의회 의원이 구속됐습니다. 광주지법 순천지원은 변호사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고흥군의회 김모 의원에 대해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김 의원은 지난 2012년 폭행 사건을 해결해주겠다며 지인으로부터 1억 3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아왔습니다. 이에 대해 김 의원은 구속 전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지인으로부터 1억 원을 빌린 것일 뿐 청탁 명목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광양시가 2016년 지역 현안 사업 추진을 위해 전남도에 도비 82억 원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광양시는 지난달 29일 도청을 방문해 중마와 금호 해상공원 조성 사업과 금광아파트에서 성황간 도시계획도로 개설, 백운산 치유의 숲 조성, 옥곡 생태하천 복원 등 4건의 현안 사업의 추진을 위해 도비 82억 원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앞서 광양시는 지난달 10일 세종시를 찾아 국토교통부와 환경부, 농수산식품부 등 정부 부처를 차례로 방문해 11건의 광양시 현안 사업을 설명하고 458억 원의 국비를 요청한 바 있습니다. 민간 주도형 순천만 생태관광의 정착과 활성화를 위한 비영리 사단법인 순천만 생태관광협의회가 설립됐습니다. 순천시는 지난해 순천만 주변 지역 마을을 대상으로 생태관광 참여 신청을 받아 대대와 장산 등 4개 마을을 선정했으며 이 지역의 주민들로 구성된 순천만 생태관광협의회의 법인 설립에 따라 순수 민간주도 생태관광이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생태관광 해당 마을에서는 주민들이 직접 로컬푸드와 생태자원을 기반으로 순천만의 생태와 문화 등을 접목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데스크 인터뷰 오늘입니다. 이번 주말부터 시작되는 여수의 대표 축제, 여수 진남 거북선 축제에 대해 서천석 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올해로 벌써 49번째 축제인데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그런 축제입니다. 올해는 어떻게 치러집니까?
1592년 임진왜란을 맞이해서 군, 관, 민이 혼연일체가 돼서 나라를 지켜냈던 호국의 정신을 기리고 되살리는 제49회 여수 진남 거북선 축제를 5월 3일부터 5월 5일까지 3일간 이순신 광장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예, 사실 그동안 운영 주체와 프로그램 내용 문제, 또 명칭 변경 문제까지 끊임없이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문제들 어떻게 해결해 나가고 계시는지요?
민선 6기 주철현 시장님 때부터는 제49회 진남 거북선 축제로 일원화시켜서 이번 행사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명칭 문제는 시민사회단체 또한 공청회를 통해서 다수 의견을 듣고 제50주년 행사 때는 시민 열심히 준비를 하겠습니다.
예, 올해 축제를 준비하면서 가장 신경 쓰신 부분과 어려웠던 부분이 있다면 전해주시죠.
이번에 그 예산 부족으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마는 하면 된다는 이순신 장군의 정신을 되살려서 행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호국의 정신을 계승해서 참여하는 초등학교 소동줄 놀이가 단기 방학으로 인해서 참여율이 저조했습니다. 내년 50주년 행사에는 많은 학교가 참석을 해서 거듭나는 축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끝으로 우리 관광객들과 시민들에게 당부의 말씀이 있다면요.
이번 제49회 진남 거북선 축제는 이순신 장군의 정신과 역사를 체험하고 느끼고 배우고 익혀가기 위해서 시민 모두가 참여해서 즐기고 보람을 찾는 그런 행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서천석 여수 진남거북선 축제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흥 해창만 수변공원에 조성된 오토캠핑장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고흥군 포두면의 해창만 수변공원 2만 제곱미터에 조성된 오토캠핑장은 캠핑 시즌을 맞아 이번 주말 예약률이 80%를 넘었습니다. 고흥군은 해창만 오토캠핑장이 탁 트인 주변 자연경관과 인근 호수에서 여가를 즐길 수 있어 가족 단위 관광객들로부터 각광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여수 지역 관광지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다양한 행사가 열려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여수시에 따르면 아쿠아플라넷 여수에서는 오늘부터 가정의 달을 맞아 3천여 마리의 해양 생물들이 유영하는 메인 수조 앞에서 사랑하는 가족에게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하는 관람객에게 상품을 증정하는 사랑의 메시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디오션 리조트도 본격적인 레저 시즌을 맞아 오늘부터 실내 워터파크를 개장하고 리조트 단지 내 콘도와 호텔 숙박비를 어린이날과 어버이날 최고 30에서 40%까지 할인해주는 감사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강제추행 혐의 등을 받고 있는 순천 청암대 강명운 총장이 오늘 검찰에 소환됐습니다. 광주지검 순천지청은 오늘 강 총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여교수 강제추행과 명예훼손, 무고 혐의 등 그동안 의혹이 제기된 부분에 대해 집중 추궁했습니다. 한편 강 총장은 강제추행 혐의에 대해 순천지청으로부터 무혐의 처분을 받았지만 광주고검은 최근 순천지청에 강 총장에 대한 기소 처분을 지시하는 공소제기 명령을 내렸습니다. 호남 고속철이 개통된 지 한 달이 됐습니다. 광주와 전남을 찾는 방문객이 크게 늘고 있는데요. 자치단체들은 그만큼 할 일이 많아졌습니다. 박수인 기자입니다.
예약한 손님을 부르는 여행 가이드의 외침이 봄날처럼 흥겹습니다. 호남의 교통 거점으로 떠오른 광주 송정역 앞에서 요즘 자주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 지난달 2일 호남 고속철이 운행을 시작한 이후 송정역 이용객은 지난해 4배로 늘었고 나주역과 목포역 이용객도 두세 배씩 늘었습니다.
승용차로 왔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근데 이거 KTX 타고 오니까 금방 오니까 애들도 너무 좋아하고 그땐 굉장히 지루했거든요. 근데 지금 뭐 금방 오니까 너무 좋고.
광주와 전남을 찾는 손님들이 늘어나자 관광산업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서남해의 보물 신안을 찾는 여행객이 지난해보다 15% 늘었고 여수 지역 방문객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중국을 비롯한 국내외 여행사들이 전남의 자연과 문화 자원에 주목하고 있고 자치단체들도 관광상품 개발에 분주합니다. 목포시는 호남 고속철과 연계한 밤바다 야경 투어를 준비했고 전라남도는 지역 대표 음식 개발과 홍보에 나섰습니다. 광주시는 올해 개관하는 국립아시아문화전당과 양림동 역사마을 등 풍부한 문화자원을 부각시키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문화시설들이라든가 주변을 볼 수 있는 도심 트레일 관광 상품을 저희들이 운영할 계획이 있고요. 그리고 또 전당 주변에서 자전거로 시내를 한 바퀴 돌 수 있는.
고속철이 가져다준 속도혁명이 관광산업에 봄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가운데 쇼핑과 의료 분야에서 우려됐던 빨대 효과는 나타나지 않은 것으로 관련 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
순천시는 네팔 지진으로 많은 사상자와 이재민이 발생함에 따라 전 직원이 자율모금을 전개해 모은 성금 12,300달러, 1,330만 원을 구호단체에 기탁하기로 했습니다. 순천시는 성금 전달과 함께 하루빨리 피해 복구가 이루어지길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여수고용노동지청은 오늘부터 이달 말까지 부정하게 받은 실업급여를 스스로 신고하면 수급액 추가 징수와 형사고발 등을 면제하고 제3자가 부정수급을 제보할 경우 수급액의 20%를 포상금으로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에서는 올해 4월까지 79명이 실업급여 부정수급으로 적발됐으며 대부분이 실업급여를 받는 도중 일용직 등으로 근무한 경우였습니다. 전남 지역 주요 4년제 대학들의 전임교원 강의 담당 비율이 대부분 전국 평균을 웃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학 정보 공시 사이트인 대학 알림이에 따르면 지역 주요 대학의 전임교원 강의 담당 비율은 전남대 여수 캠퍼스가 66.9%, 조선대 66.5%, 순천대 66.1%로 전국 평균인 62.7%를 넘었으며 전남대학교 광주 캠퍼스만이 59.8%로 전국 평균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고흥 소록도에서 거금도를 잇는 거금대교의 광장에 휴게소가 문을 열어 해안 일주도로와 연결된 관광 코스로 관광객들에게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주변 관광지를 연계하는 요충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거금 휴게소는 4,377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2층 연면적 892제곱미터 규모로 21억 원이 투자돼 한우 직판장, 농수특산물 판매장, 전복 판매점, 낚시점, 편의점 등 각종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